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의 양 매수에 힘입어 0.84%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 대형주 강세 속에 드디어 종가상으로 2200포인트를 돌파를 했는데요. 그동안 종가상으로 2200포인트 돌파하지 못했는데 오늘 돌파했다는 것은 의미 있는 모습입니다. 이로 인해서 보시면 자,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에 지수를 자, 회복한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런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그 코스피 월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자, 월봉 차트를 보시면 자, 4개월 연속 바닥에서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강한 상승하고 있죠. 그리고 추세선 한번 그어보면요. 이게 지금 상승 추세선인데, 자, 이때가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 그리고 지금 코로나로 인한 사태 때입니다. 보시면 자, 여기 추세선에서 지금 살짝 이탈을 했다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급락한 자리가 매수하기 엄청 좋은 자리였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로 인해 급락으로 공포에 매수했던 사람들은 지금 단기간에 대박 수익을 내고 있을 텐데요. 주식 투자는 악재로 인한 공포심에 모두가 매도를 할 때 뚝심을 가지고 매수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코스피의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시면요. 자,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1%대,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오랜만에 반등을 했고요. 1.9%. 그리고 뭐 LG화학도 1.87%. 그리고 현대차가 오늘 7% 급등했습니다. 그동안 못 갔던 자동차 급등했죠. 그 다음 모비스도 2.6%. 그래서 지금 시총 상위 종목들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코스피는 보시면 계속해서 자, 이런 저점들을 높여가면서 지금 강하게 강하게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강한 시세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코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로 자금이 쏠리면서 상대적으로 코스닥 그리고 중소형주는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코스닥은 0.37% 상승으로 마감했고요. 자, 수급을 보시면 자, 개인과 외국인은 매수를 했고, 기관이 매도를 했고, 그 다음에 기타 법인이 매도를 했습니다. 자, 최근 1개월 동안의 수급을 한번 보시면요. 개인은 1조 4천억 이상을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은 한 2천억 가까이 매도, 그 다음에 기관은 한 7천억 가까이 매도, 그 다음에 기타 법인이 한 4,500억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 기관과 기타 법인이 엄청나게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세요. 코스닥은 자, 우상향 진행 중이죠. 자, 우상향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예. 자, 수급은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닌데 코스닥이 우상향한다는 것은 그만큼 엄청 강한 시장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코스닥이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오늘은 대형주가 키 맞추기 상황으로 많이 상승했지만 대형주가 쉬어가면 코스닥 그리고 중소형주로 자금이 쏠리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그 5G 관련주가 연일 급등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나온 기사 7월 15일 오늘 나왔죠. 오늘 나올 기사를 보시면, 자, 이동통신 3사가 2022년까지 5G망에 25조, 무려 25조를 투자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5G 구축 계획을 보시면요. 자, 올해는 서울과 6대 광역시, 그리고 내년에는 85개 도시의 주요 행정동, 그리고 내후년에는 85개 시의 행정동과 주요 읍면 중심부의 5G 인프라를 구축한다는 계획인데요. 앞으로 2년 정도 지나면 대부분의 장소에서 엄청난 속도의 5G를 즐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5G는 4차 산업혁명을 하기 위한 핵심 인프라로 자율주행차, 제조업, 헬스케어 등 전 산업에서 활용이 가능한데요. 미국이나 유럽 등의 세계 각국이 5G 투자에 엄청난 자금을 투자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중 무역전쟁으로 인해 중국 화웨이는 점점 시장 점유율이 줄어들 것이고 그에 따른 수혜를 국내 업체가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5G 관련주들도 주도주로 강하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너무 급등한 종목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자, 조정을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5G 관련주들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래 보시면 자, RFHIC 지금 바닥에서 지금 반등을 하고 있고요. 뭐 아직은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닙니다. 그리고 HFR, 자, 최근에 강하게 상승하면서 지금 여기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고요. 다음 다산 네트웍스. 자, 오늘 13% 급등을 했죠. 그러니까 다산 네트웍스는 저도 예전에 투자를 했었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급락한 시점, 이게 4,000원인데 지금 보시면은 거의 3배 가까이 급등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오이솔루션. 자, 오이솔루션도 보시면 오늘 17% 급등했죠. 자, 그동안 그 5G 오이솔루션은 거의 고점을 이때 찍었습니다. 작년 5월 23일에 찍었죠. 그리고 계속해서 조정을 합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오늘 그냥 장대 양봉을 뽑아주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보시면 월봉을 보시면 자, 상승, 조정, 상승. 자, 이런 모습이죠. 지금 또다시 시세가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오이솔루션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요. 지금은 급등했으니까 따라가지 마시고 좀 조정이 들어오면 그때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자, KMW. KMW는 원래 얘가 대장이었죠. 얘가 2019년도 작년에 얘가 만원짜리가 8만원 갔으니까 8배가 급등했습니다. 무려 1년도 안 돼서. 얘가 급등한 이후에 작년 9월달 고점 이후에 아직 고점을 돌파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9% 급등하면서 지금 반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도 보시면 월봉을 보시면 자, 이때가 지금 저항선이었죠. 이때가 저항선, 이걸 뚫고 나서 어떻게 갔죠? 미친 듯이 갔습니다. 갔다가 조정을 하고 다시 상승하는 중. 그래서 지금 5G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인프라이기 때문에 KMW도 그에 따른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뭐 여기 지금 여기 고점을 넘어가기까지가 한 번에 넘어갈지 아니면 조정을 하고 넘어갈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서진 시스템. 자, 이 종목도 최근에 거의 25,000원에서 41,000원까지 거의 뭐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이 종목도 월봉을 보시면 거의 신고가 내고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습이죠. 가고 있죠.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이스테크. 자, 5G 급등은 에이스테크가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얘가 보시면 얘가 먼저 급등했습니다. 지금 8,000원에서 21,000원까지 지금 상승을 했으니까 거의 3배 가까이 급등을 했죠. 엄청나게 상승했습니다. 이게 급등한 시점이 미국에서 5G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한다는 소식부터 급등을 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뭐 조정도 안 합니다. 계속 가고 있습니다. 에이스테크의 월봉을 보시면 자, 이때 여기가 저항선이었습니다. 강력한. 자, 2007년도 때 고점, 그 다음에 2009년도 때 고점인데 요거 밀리는 사선이 여기서 미친듯이 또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조정을 하면 그때 매수를 한번 관심 있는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까지 강하게 상승했던 비대면 친환경차 관련주들이 쉬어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친환경차 2차전지 관련주들 뭐 지수 상승에 비해서 뭐 그렇게 상승률이 뭐 높지가 않습니다. 그 수소차 뭐 종목마다 조금 상승률이 있지만 어제 급락한 이후에 좀 반등으로 보이고요. 이 지금 미래차 관련주들이 좀 쉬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비대면 관련주들, 비대면 관련주 조정 났죠. 얘가 지금 최근까지 엄청 올랐죠. 그리고 뭐 미래차 관련주도 그랬고, 얘들이 쉬어가고 있고, 대신에 그동안 조용했던, 자 보시면, 자 이거 뭐 얘들도 좀 반도체 관련주이고, 반도체, 이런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지금 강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업종별 순환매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지수를 끌어올리고 있는 전형적인 강세장인데요. 자, 삼성전자를 보시면, 자, 삼성전자가 참 오랫동안 조정을 했습니다. 자, 아직은 뭐 하락 추세선에 있지만, 보시면 제가 이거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삼각 수렴 구간 거의 얼마 안 남았죠. 자, 여기에서 저는 방향을 정할 거라고 했습니다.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을 정할 것인데 지금 모습은 어떤 모습이죠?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전자도 지금 코로나로 인한 그 수혜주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동안 너무 못 갔습니다. 대형주 못 가면서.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 삼성전자 반도체 협력사들이 강하게 상승할 것입니다. 그동안 다른 종목들이 상승할 때 이 반도체 종목들이 많이 소외됐는데 이제는 오래 기다린 만큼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상승했다고 매도하지 마시고 길게 가지고 가셔서 큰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반도체 종목들 한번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심텍, PCB 업체죠. 오늘 12% 급등, 최근에 급등했죠. 자, 이때 14% 급등. 그러면서 지금 거의 만원짜리가 15,000원까지 갔으니까 뭐 단기간에 지금 50% 급등했습니다. 심텍도 월봉을 보시면, 자, 역사상 신고가 됐죠. 이때 상장한 이후에 역사상 신고가 되면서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코리아 서키트, 이것도 PCB 업체인데 오늘 11% 급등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GST, 제가 이 종목은 영상에서 집중 설명을 하면서 한 이때 정도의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기다린 만큼 오늘 10% 급등이 나왔고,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GST도 월봉을 보시면 지금 강하게 자, 우상향하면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SF 반도체. 자, 이 종목이 그동안 참 애를 많이 먹었던 종목입니다. 제가 이때 많이 추천을 드렸어요. 이 SF 반도체가. 근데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꺾여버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의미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자, 6%대 급등을 했고 여기 전고점을 돌파를 했죠. 하고 거래가 터졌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 종목은 보시면 올해 1월달 1월 30일날 고점을 찍고 거의 6개월 가까이를 조정을 했습니다. 자, 이제 움직일 때가 된 거죠. 자, 요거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조금 상승했다고 팔면 안 됩니다. 요거 계속 가져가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 자, 요것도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로 오늘 뭐 6%대 강하게 반등을 했고, 그 다음에 DB하이텍. DB하이텍이 오늘 뭐 치고 나갔죠. 자, 최근에 강하게 상승하면서 오늘도 3.58% 치고 나갔고, 얘도 지금 여기 5월 26일 고점을 돌파 직전입니다. DB하이텍도 제가 월봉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월봉이 엄청납니다. 자, 여기 그동안 저항선이었던 자, 여기를 이렇게 돌파 이후에 눌러줬다가 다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앞으로 강하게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어보브 반도체. 아, 이게 좀 보시면 2월 24일날 고점 찍고 그동안 오랫동안 조정하더니 오늘 17% 급등하면서 한 번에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오늘 거래 터졌고 장대 양봉 나왔고, 자, 엄청납니다. 뭐 이것도 월봉을 보시면 지금 자, 강하게 우상향하고 있죠. 예. 그리고 자, AD 테크놀로지 마지막으로요. 이 종목도 지금 오늘 뭐 뻗어나가다가 조금 조정을 했는데요. 자, 이 종목은 또 제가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한다 했죠. 이 종목도 앞으로 크게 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입니다. 자, 주도주는 한번 상승으로 방향을 잡으면 오랫동안 우상향합니다. 중간중간에 조정이 있더라도 잘 견뎌내셔야 큰 시세를 먹을 수 있습니다. 긍정의 힘을 믿고 실적과 추세의 힘을 믿고 주도주를 매수해서 상승 추세가 끝날 때까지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의 잔고는 눈덩이처럼 불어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